코인족들이 쓰는 용어들이 따로 있다면서요. 재밌는 용어들이 많다면서요.
네. 우선 코인을 하면, 뭐 코인을 하게 되면은 코인 커뮤니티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 코인 뭐 게시판도 들어가게 될 수 있고, 코인 단톡방도 되게 많아요.
음,
찾아보면 저도 한 두세 개 가입이 돼 있는데, 저도 모르게 초청이 돼
음.
아, 아.
있어서,
아, 나도 모르게 초청이 막 되나요?
거기는 자고 일어나면 한 600개의 단톡이 와 있어요.
카톡이 와 있어.
거기는 다들 미친놈들만 있는데요. <laughs>
<laughs>
아,
잠을 안 자고.
음,
그런데 거기, 왜냐면 코인을 내가 시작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은행 계좌를 트고 코인을 투자했으면 코인 게시판을 보면서 약간 여론도 봐야 되고, 사람들의 어떤
음,
음, 음, 음.
투자 심리, 그다음에 어떤 종목에 관심이 있는지, 지금 현재 내가 놓치고 있는 어떤 종목 코인이 뜨고 있는지.
어쨌든 정보를 확인을 해야 되니까 정보 공유 차원이나 파악 차원에서도 가입이 필요하다.
그렇죠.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코인이 자주 쓰는 단어들을 사람들이, 우리들 코인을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대표적인 코인 용어를 좀 말씀드리면 뭐 대장.
대장?
대장?
대장은 뭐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대장?
대장주?
대장?
대장주,
대장?
음,
뭐 예를 들어 부동산도 대장이 있고
음,
음, 음,
주식도 대장이 있듯이 코인의 대장하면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이게
그렇죠, 그렇죠. 비트코인, 아, 이더리움.
이더리움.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시리즈가 있어요.
아, 그 정도는 들어봤네요.
또 비트코인 형제가 있어요.
음. <laughs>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 이렇게도 있는데,
아,
아이고야.
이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이런 큰 주식, 아니 큰 코인, 오랫동안 코인이 유지되어 있던 것들이 대장이라고 하고,
음, 음. 대장이라고 하고, 네.
음,
또 김프라고 있어요. 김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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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프란 단어가 뭐냐면 김치 프리미엄.
김치
아, 그것도
김치
프리미엄.
들어봤어요.
음,
프리미엄이라는 뜻이 뭐냐면,
우리만 비싸다면서요.
음.
이 코인이
진정하세요.
<laughs> 화가 나가지고.
<laughs> 거래소도 보면은 4대 거래소 아까 얘기했잖아요.
<laughs>
4대 거래소도 코인 그 현 시세가 다 달라요.
음,
음,
왜냐면 거의 적용하는 시점도 다르고 유동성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 되게 신기하다.
음, 음,
빗썸이나 업비트에서 그 둘 비교했을 때도 비트코인의 가격대가 달라서 오히려 그거를 그 차익으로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근데 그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금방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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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복이 되고 따라잡고 유지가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아까 말한 김치 프리미엄은 해외, 특히 미국에 있는 대형 거래소랑 우리나라 거래소랑 거의 뭐 10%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럼 되게 큰 건데.
엄청나요. 그러니까 김치 프리미엄이 많이 꼈다. 김프가 많이 꼈네.
음,
음,
이거는 뭐냐면 현재 비트코인이 4천만 원으로 미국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5천만 원 하고 있으면 김프가 많이
음,
음,
꼈다.
음,
음,
이게 좀 약간 부풀려져 있다. 이게 좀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고, 그래서 김프가 많이 껴있다.
음, 음. 였다. 그러면 좀 주의해야 하는, 아,
지금 주의해야 된다. 아니면 지금은 좀 지켜볼 때다. 라는 단어가 있고, 돔황차라고 있어요.
아,
돔황차.
황차.
돔황차.
이게 내가 봤을 때 사람들이 그냥 재밌게 만든 단어인 것 같은데, 코인 이번에 뭐지?
음,
도지코인?
도지코인이 지금 뭐 트위터 때문에 난리가 났어.
머스크 형 때문에 난리 났어.
도망쳐! 빼!
<laughs>
음,
라고 게시판에 떠요. 이건 뭐냐면 도망쳐를 재밌게 표현한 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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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트위터를 날렸기 때문에 아마 떨어질 것 같아.
음.
음, 돈,
빨리 지금이라도 빼.
나가! 도망쳐!
나가!
뭐 이걸 재밌게 표현한 돔황차.
이런 것들이 황차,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음.
음.
뭐 to the moon,
투더문?
달까지 가자.
아, 이제 쭉 상승한다, 이제 뭐 이런.
달까지 한 번에 간다. 뭐 예를 들어 하루에도 100% 상승률로,
음.
아,
예를 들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진짜 3개월 전과 지금 비교하면 100%가 아니라 뭐 2000%? 막 이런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이건 거의 차트로 봤을 때는 거의 달나라로 간 빔 쏘는 수준이어서,
난리 났죠, 진짜. 응.
그 맞아. 최근에 그래서 책도 나왔잖아요.
와,
음.
그래서 to the moon, 뭐 에서 내
아, 그걸 그래서 투더문이라고 하는 거구나.
음, 음,
도지코인은 to the moon 할 거야. 앞으로 달나라까지 갈 거야.
아,
음,
앞으로 끝없이 상승할 거야 라는 의미하는
음,
음,
단어들.
음,
뭐 그 다음에 빔 쏜다는 것도 어떤 유사한 표현이에요. 이렇게 차트로
음.
음,
봤을 때는 확 올라간 빔, 수직 상승이
수직 상승 거의. 음,
음,
급상을 한다는 표현도 있을 거, 급하락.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것도 이제 빔 쏜다는 거다.
반대도 생각.
음,
아, 그건 슬픈 얘기고.
이게 차트로 봤을 때는 빔을 쏘는 느낌이거든.
빔을 쏜다.
그래요.
아, 음,
어,
급상승, 급하락할 때도 빔을 쏜다.
아, 상승 하락 다 빔을 쏘는 거예요?
그
음.
어,
다음에 뭐 수면 매수.
수면 매수.
아,
왜냐 한국인은 밤에 자야 되는데 24시간 돌아가는 거 어떻게 하니까
자야 되는데, 돌아가니까.
응,
나는 예상하고 예를 들어 비트코인이 얼마 될 거를 내가 미리 걸어놓고 자고 일어나서 내가 한번 지켜보겠다.
음. 그 뭐 예를 들어 밤 한 11시쯤에 걸어놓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제 확인하는,
거래가 되는지
음, 음,
그래서 수면 매수.
수면 매수 방법을 쓴다. 그래서 보통
아,
음,
아, 나 오늘은 수면 매수 할 거야. 나
음,
음,
오늘 잠은 편하게 잘래.
잘래, 아.
뭐 잠을 편하게 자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아,
저는 여태까지 편하게 잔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근데 수면 매수 방법이 있다.
음.
아,
앞으로도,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그래서 코인은 계속 쭉 하실 겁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번 사람들은 쉽게 못 노는 것 같아요.
음. 한 번이라도 어쨌든 걸어봤으면,
어, 그치, 그 단맛을 본 사람들은,
벌어보면 이게 진짜 말 그대로 하루에도 막 몇십만 원 버는 게 되게 우습거나
아, 우스운 게 되니까,
음,
되게 비일비재한 상황이 여태까지만 벌어지니까 뭐 그런 걸 경험해봤던 사람들은 진짜 직장 생활해도 월급해도 막 진짜 한계가 있는데 내 부가적인 수입으로 이렇게 벌 수 있어?
어, 음, 음,
어떻게 보면 그게 주식이었는데 주식보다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코인으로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이제는 코인으로, 음,
음,
제가 지금 지난 3개월 동안 하고 지금 어플을 지운 거는 제가 어플을 2주 전에 비트코인 하나에다가 놔두고 그냥 어플을 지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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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트코인 하나는 그래 쭉 가겠지.
아, 아, 자코인은 이제 다, 음,
자코인은 다 이제 무너질 거고, 그래도 대형, 아까 대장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은 그대로 그래도 어느 정도는 회복하거나 좀 소폭 하락해도 다시 회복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비트코인에 놔두고 당분간은 안 보겠다는
음, 음, 음,
쳐다보지 않겠다.
생각으로 어플을 지운 상태죠.
음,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코인을 계속하면 할수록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중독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24시간 돌아가서 내 삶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멘탈이 좀 약하다, 난 주식도 불안불안하다, 절대 하면 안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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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있는 돈도 까먹는 게 사실 코인.
음.
코인에 지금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제가 지켜보니까 1, 2%가 돈 벌고 결론은
그렇겠죠. 주식도 그렇고,
아, 아.
98%가 다 욕심 부리고, 왜냐면 좀 벌었다고 더 들어가고,
더 넣고,
더, 더, 더 하다 보면,
내가 이 지점인데 요만큼 떨어졌으니까 왠지 다시 회복하겠지라는 생각으로 하는데, 아까 말한 건 주식은 상한가 하한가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국내 주식은
그렇죠, 그렇죠.
그치.
오늘은 뭐 상한가 쳤어. 그럼 여기서 끝나는 거고, 예를 들어 장이 마감하면 여기서 내가 당분간 안 봐도 되는데,
응, 응, 음,
그치, 그치.
코인은 상한가 하한가가 없어. 거기다
음,
그렇죠, 그렇죠.
24시간 돌아. 그러니까 되게 위험해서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우선은 코인을 되게 홍보하는 차원이 아니라 그러니까 코인에 관심 많은 사람이 아, 이런 코인이 있구나, 코인을 어떻게 하는구나 정도는 알고, 코인이 되게 위험할 수 있구나, 웬만하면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싶어서 사실은 꺼낸 거예요.
음, 라는 것도 같이. 음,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코인에 대해서 관심 많은 사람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두 번째 특집으로 <laughs> 코인에 대한 자세한 썰을 또 풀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